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한 소설 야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소설은 작가 쓰네카와 고타로의 데뷔작으로 환상적인 분위기와 놀라운 발상 전환이 돋보이는 작품입니다. 작가는 몇 년간 호주나 훗카이도, 오키나와 등지를 오토바이로 여행을 다닌 적이 있는데, 그 도중에 요괴나 괴물이 나오는 야시의 이미지를 떠올렸다고 합니다. 작가는 어릴 때부터 가끔 길을 잃고 헤맨 적이 있는데, 그런 미아가 되어 낯선 공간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는 공포가 이야기의 바탕이 되었다고 합니다. 주요 작품으로는 금색기계, 천둥의 계절, 멸망의 정원, 가을의 감옥 등이 있습니다. 이천오 년 일본 호러소설 대상을 수상하며 주목받은 이 소설 야시는 호러 소설이라기보다는 환상소설에 더 가깝습니다. 환상적인 분위기 속에서 현실과 초현실적인 세계를 오가는 미스터리한 매력을 지닌 작품입니다. 소설 야시에는 바람의 도시와 야시 이렇게 두 개의 단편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주인공은 각각 다르지만 두 이야기의 세계관은 비슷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현대를 배경으로 하고 모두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지만 왠지 어딘가에 진짜 있을 것만 같은 환상적인 시공간의 장소들. 제목인 야시는 밤에 열리는 시장, 즉 야시장을 뜻합니다. 여러 세계들과 연결되어 있고 요괴나 악마와도 거래를 할 수 있는 환상적인 공간이 바로 야시입니다. 어느 날 주인공 유지는 이즈미를 데리고 바닷가 숲속의 야시로 들어갑니다. 야시를 감지할 수 있는 특별한 사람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야시를 주인공 유지는 십 년 전에 동생과 함께 들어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주인공은 납치업자에게 야구 능력을 사고 그 대가로 동생을 팔았었습니다. 한번 야시에 들어오면 무언가를 사야만 현실 세계로 돌아올 수 있기에 어쩌면 최선의 선택이었는지도 모릅니다. 동생을 되찾기 위해 다시 야시를 찾은 주인공은 무엇이든지 벨 수 있는 칼을 산 노신사와 우연히 동행을 하게 되는데, 과연 주인공은 동생을 찾아서 무사히 현실 세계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바람의 도시에서도 초등학생인 주인공은 친구 가즈키와 함께 도심 속 시공간이 뒤틀린 곳을 통과하면서 다른 세계인 고도로 우연히 발을 들이게 됩니다. 길을 잃고 헤매는 그들에게 물소 수레를 끄는 렌이라는 청년이 나타나서 길을 알려주겠다고 동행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고도는 요괴와 죽은 자들이 사는 곳인데 이곳에서 태어나거나 죽은 존재는 절대로 현실 세계로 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들을 습격하는 살인범죄자 고모리. 렌이 고모리를 해치우지만 친구 가즈키는 고모리한테 그만 치명상을 입게 됩니다. 친구를 살리기 위해서 죽은 사람도 부활시킨다는 비의 사원에 찾아서 길을 떠나는 주인공과 청년 렌.
과연 주인공은 친구를 살려서 무사히 현실 세계로 돌아올 수 있을까요? 두 작품 모두 평범한 사람에게는 열리지 않는 다른 세계를 경험하는 주인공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우연한 계기로 색다른 세계로 들어선 평범한 주인공들이 자기 세계로 돌아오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들. 낯선 곳이지만 왠지 진짜 현실에 있을 것만 같은 익숙한 이질감이 색다른 느낌의 공포를 자아냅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세계의 존재에 대한 호기심과 서늘함을 느낄 수 있는 소설입니다. 여름철 더위를 잊게 만드는 색다른 피서법이 바로 호러소설 읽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소설 야시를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분명 특별한 경험을 느끼실 겁니다. 그럼 이만 오늘의 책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